예, 다음은 기타 토의 시간입니다. 예, 오늘 안건과 구애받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의견 듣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예.
126번 중앙위원 오상훈입니다. 삼성화재 노조위원장입니다. 조금 부끄럽습니다, 지금. 저 중앙위원 처음 됐거든요. 근데 투표만 끝나면 다 가십니까? 대의원대회 때도 마찬가지였거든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저 중앙위원 처음 됐고요. 이번에 대의원대회 처음 왔거든요. 한국노총 대의원대회하고 중앙위원회가 이렇게 운영되는지 몰랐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앙위원 분들이라면 대한민국 노동조합에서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배우러 왔습니다. 근데 배울 게 없네요. 먼저 가신 분들 정말 배울 게 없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마이크 잡았으니까요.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집회 계속 참석하면서 반노동정당 심판이라고 하는데 반노동정당이 어디입니까? 정의해 주셔야죠. 그리고 예, 이야기 들었습니다. 근데 그 결과를 팩스로 보내주셨어요. 단조 대표자만 봅니다. 요즘 팩스 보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팩스로 또 조합원들한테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홍보 안 됩니다. 카드 뉴스 만들어 주셔야 되고, 카카오 채널 지금 900명밖에 안 돼 있습니다. 한국노총 전체 900명밖에 못 보는데 무슨 홍보가 되겠습니까? 카카오 채널에 100만 명이 넘는데 2017년도에 마지막 올리고 올린 적이 없어요. 아직 한 번도. 의장님 혼자서 하실 겁니까? 반노동정 심판? 중앙집행 그 간부들만 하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조합원들 110만 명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카카오 채널 활성화시키고 아니면 조합원들한테 카드 뉴스 통해서 우리가 정책 질의한 거 다 홍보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 하시잖아요. 책임 느끼셔야 됩니다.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중앙집행부의 그 핵심 간부분 몇 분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그러면 그 반노동정당 심판했던 그 회의가 있을 거 아닙니까? 무슨 회의인지 모르겠지만 그 회의로 공개할 수 있냐? 그때 그 뭡니까? 그 영상 찍었나?
회의록도 안 돼 있고요. 영상도 안 찍었대요. 그래서 제가 규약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규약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회의록 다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조합원이 원하면 공개하게 돼 있고 제가 원하면 공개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회의록을 작성 안 했다는 건 뭡니까? 저희 그 조합원들은 나중에 그대로 심판하고 싶어요. 누구를? 간부님들을, 의장님들을, 아니면 총연맹 위원장님들을 심판하고 싶어요. 근데 무슨 이야기를 어디서 중요한 결정할 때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심판해요? 회의록 작성해 주시고 영상 찍어 주시고 저희한테 공개해 주시고 요청드리고 홍보 이번 총선 때 정말 반노동정당 심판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하여간 그 회의체가 저도 대의원대회 때 그 성원이 될 듯 말 듯 해가지고 성원 문제 때문에 애가 탔고요. 또 성원이 됐다 하더라도 뭐 이렇게 끝까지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 뭐 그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고요. 오늘도 또 마찬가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점은 뭐 집행부로서도 그렇고 위원장으로서도 책임을 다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앞으로라도 좀 여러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회의가 좀 그래도 그 의결정수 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좀 활기차게 또 뭐 이렇게 좀 단합된 모습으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정치위원회 회의록은 있습니다. 다만 전에는 생중계를 했거든요, 인터넷으로. 그래서 그 찬반 양론이 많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 조합원들이 다 그 중계로 보고 내용을 알아야 뭐 비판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중계의 부작용이 이게 조합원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정부에서도 보고 다 보고 그러니까 저 발언자가 그 중계의 그 부담을 느껴가지고 그 자기의 그 속에 있는 얘기를 못 한다든가 이래서 그 담론이 많았죠. 그때 당시 중계를 하는 게 맞다 아니다 그래갖고 그 중계를 이제 없애는 걸로 결정이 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다른 회의록은 다 저 공개 보여달라면 다 보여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마 정치위원회도 회의록은 당연히 있죠. 단지 그 회의록에 그 누가 어떤 발언을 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 정치가 굉장히 민감한 영역이고 조직 내부에서도 서로 누가 어느 당에 좀 이렇게 우호적인 발언을 했다 그러면 다 이렇게 지목되고 막 이런 부분이 있어갖고 부득이 그 정치위원회 회의록에 대해서는 아마 그 제공을 이렇게 거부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당장 제가 이랬다 저랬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조직 내부에서 이제 그런 어떤 여론이 어떤 공론이 형성돼서 아무리 정치가 민감한 영역이라 하더라도 자기 자신이 소신껏 발언했고 또 정치위원회에서 그 당당하게 발언했으면 이런 것들이 다 공론화되고 자기 주장이 회의에서만 통하는 게 아니라 저 대중조직인 한국노총 전조합원에 비춰봐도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발언이다 이렇게 돼야 할 것이고 그런 공론이 형성되고 그러면 그 앞으로 공개적으로 나가는 게 바람직하다고는 저도 생각을 합니다. 단지 회의록은 작성했지만 정치라는 그 민감성 때문에 반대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좀 열람을 못 드린 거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